오늘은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이 놀랄만한 하루였습니다. LG전자 주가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커뮤니티와 게시판에는 무슨 일이냐, 공시라도 나온 거냐, 지금 따라가도 되냐, 이런 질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LG전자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는지, 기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핵심 이유는 무엇인지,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증권사 리포트가 보는 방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리스크는 무엇인지까지 구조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실제 주가 흐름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LG전자는 장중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정도 상승폭은 최근 몇 년을 통틀어도 매우 드문 수준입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거래량입니다. 평소보다 몇 배 이상 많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개인 투자자 몇 명이 매수한 것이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 자금까지 함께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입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매우 의미가 큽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매수했던 투자자들이 본전을 기다리며 팔려고 대기하던 가격대를 모두 돌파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위쪽에 걸린 매물이 거의 없는 구간으로 들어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작은 뉴스 하나에도 훨씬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오늘 LG전자 주가는 바로 그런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 제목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physical AI, 로봇 사업, 실적 개선 기대, AI 기업으로 재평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상승이 실적 발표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번 상승은 현재의 숫자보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게 작용한 결과입니다. 기사들의 공통 논리는 이렇습니다. LG전자가 이제 단순한 가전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로봇을 결합한 physical AI 기업으로 재평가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physical 에이아이라는 말이 조금 낯설게 들릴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화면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공간에서 움직이며 일을 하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물류를 나르고 에이아이가 공장을 제어하고 스마트 공간을 자동으로 관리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physical 에이아이에 포함됩니다. LG전자가 이 분야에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키우고 있다는 점이 시장에 다시 주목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LG전자가 갑자기 에이아이 회사가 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하필 오늘 이렇게 크게 올랐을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증권사 리포트 변화입니다. 최근 증권사들이 LG전자에 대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는 LG전자를 전통적인 가전기업으로만 평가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전장 사업까지 묶어서 성장 기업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실적 저점 통과 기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동안 LG전자는 실적이 부진했습니다. 원가 상승, 물류비 부담, 가전 수요 둔화가 동시에 겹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실적이 바닥을 찍고 회복 국면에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주가는 항상 먼저 반응합니다. 세 번째는 에이아이 테마의 재부각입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에이아이와 로봇 관련 기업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로봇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국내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관련 종목을 다시 찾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LG전자가 들어온 것입니다. 이번에는 차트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오늘 LG전자 차트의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장대 양봉과 거래량 폭증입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동시에 강하게 매수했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이런 패턴은 단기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됩니다. 둘째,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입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과거 가격에 묶이지 않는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동시에 단기 과열 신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술 지표를 보면 이미 단기적으로는 과열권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조정을 거친 뒤 다시 상승하는 건강한 흐름, 다른 하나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커지는 흐름입니다. 기사들에서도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라는 문장이 함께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증권사 리포트의 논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LG전자는 더 이상 티비와 냉장고 회사가 아니다. 이제는 로봇, 스마트 팩토리, 전장 사업, 에이아이 기반 가전 플랫폼, 이 네 가지를 묶은 비투비 중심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로봇 사업입니다. LG전자는 물류 로봇, 서비스 로봇, 산업용 로봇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에이아이와 결합해 하나의 플랫폼 사업으로 키우려는 전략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논리는 valuation 재평가입니다. 기존에는 낮은 피이알을 받는 가전주였지만 이제는 에이아이와 로봇 기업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 말은 주가가 단순 반등이 아니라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이번 상승은 아직까지는 실적이 아니라 기대감 중심이라는 점입니다. 로봇과 에이아이 매출이 실제로 숫자로 증명되지 않으면 주가는 언제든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단기 급등에 따른 개인 투자자 유입입니다. 이럴 때 흔히 나타나는 패턴이 상승, 과열, 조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이 회사의 사업 구조가 정말로 바뀌고 있는지를 차분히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관점에서 보면 이미 급등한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LG전자가 정말로 에이아이와 로봇 기업으로 변신에 성공한다면 지금의 상승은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단순한 가전주가 아니라 스토리주가 되었습니다. 스토리주는 기대와 실망이 반복되며 큰 변동성을 만듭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뉴스보다 실적과 사업 성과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LG전자 급등은 실적 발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재평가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늘 기대보다 빠르고 실망도 빠릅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나올 실제 숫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LG전자는 에이아이와 로봇 기업으로 진짜 변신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일시적인 테마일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